오늘 군자호 시간배에서 무려 백오십 마리 가까운 쭈꾸미가 잡혔습니다. 단 네 시간 반 만에 나온 기록적인 조과였습니다. 쭈꾸미 낚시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백 마리를 넘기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. 그런데 오늘은 대부분 조사님들이 백 마리 이상을 낚아내셨습니다. 오전배에서는 평균 일흔에서 여든 마리, 오후배에서는 쭈꾸미 입질이 폭발하며 백 마리를 훌쩍 넘어섰습니다. 그야말로 손맛과 마리수 모두가 만족스러웠던 하루였습니다. 특히 오늘의 히트 컬러는 고추장에기였습니다. 어떤 조사님은 고추장에기를 두 개 달아 연속 쌍걸이를 성공하기도 했습니다. 그만큼 색상 선택이 중요한 날이었죠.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낚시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바닥 감각을 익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채비가 바닥에 닿는 순간을 정확히 느껴야 쭈꾸미가 올라탔을 때 바로 챔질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특정 색상이 잘 먹히는 날에는 과감히 같은 색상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처럼 고추장에기가 터질 때는 다른 색보다 훨씬 높은 조과를 보입니다. 셋째, 봉돌 무게를 물살에 맞게 조절하세요. 무거우면 입질을 놓치기 쉽고 가벼우면 바닥을 못 찍습니다. 오늘 같은 조황은 작은 디테일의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체험 낚시 정보도 알려드립니다. 군자호 시간배는 오전과 오후 각각 네 시간 반 운영됩니다. 종일 낚시보다 짧아 초보자나 가족 단위로 부담이 적고 체험형 관광으로도 인기가 높습니다. 낚싯대와 장비가 기본 제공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늘 장고항 군자호 위에서는 웃음과 환호가 끊이지 않았습니다. 쭈꾸미와 갑오징어가 함께 터져주며 모두가 신명나게 낚시를 즐겼습니다. 다가오는 주말에도 풍성한 조황과 새로운 기록이 이어지길 기대합니다.